이 사주를 풀어봅니다. 이 사주는 경오년에 태어나서 무자월 신해일, 시는 불명 모르는 입장이고 여섯 자 삼 주만 가지고 짧게 해설해 봅니다. 어, 삼 주 중에는 이제 목이 없습니다. 이제 화 하나, 토 하나, 금세, 금 두 개, 수 두 개, 여섯 자. 삼 주 시는 불명이라서 모르고 여섯 자만 가지고 해봅니다. 신해 일주가 자월에 해시에 자월에 태어나서 해일에 태어났습니다. 상당히 쉽습니다. 어, 이 사람은 이제 역마살도 있고 어, 저기 식상이 강해서 연예인들이 많다. 예술성이 뛰어나다. 아, 또 도화살이 있어서 어, 연예인들이 많다. 그러는데 이분은 이제 그 승리라고 어, 가수라고 나오네요. 가수 승리. 나는 가수 승리라는 것은 내 평생 처음 들어보고, 저는 이제 방탄소년이고 뭐 등등 요즘 젊은 사람들은 전혀 모릅니다만은 어, 이제 요 뉴스에 나오니까 한번 찾아봤더니 생시가 나옵니다. 그 운이 어떻길래 봤더니 찾아봤더니 이 사람은 이제 의약사 되면 좋은 사주입니다. 의약사 되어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가 못했고, 어, 예술성이 뛰어나다. 어, 말을 잘한다. 에, 그리고 어, 지금 이번이 문제가 되는 것이 뭐 강남 클럽에서 뭐 마약이니 폭행이니 여자성 뭐 관계이니 예, 등등 많이 언론에 나와요. 어제도 뭐 일곱 시간인가 조사받았다 그러고 뭐 압류 수사를 받았니 등등 많이 그러는데, 예, 그래서 이제 찾아봤더니 어, 지금 대운이 신묘대운, 신묘라는 것이 이제 신이란 것이 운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어, 그래서 문제가 되긴 된다. 이거는 이제 가차온 사람, 어, 가차온 사람이 문제가 돼서 불거졌다. 이렇게 봐요. 그리고 이제 신의 일주로 태어난 사람들은 이제 애롭다는 거예요. 애로워서 마음이 항상 공허하다, 허전하다. 예, 근데 이제 금요력이 있어서 항상 인상을 좋게 봐주고 남들한테는 좋은 평가를 받는다 그래요. 그건 항상 애롭다는 것인데, 그래서 이 사람이 예, 어째서 그런가 봤더니 이제 다른 걸로 한번 보면, 다른 걸로 보니까 어, 지금 현재 이 사람 이제 일월 달이에요. 일월 달인데, 예, 지금 이제 여기 일월 달이면은 이 사람이 이제 일자로 하는 겁니다. 일자. 일월 달에가 일자예요. 근데 일자가 많이 나쁜 운입니다. 일월 달에는 가까운 사람하고 이별을 한다, 배신을 한다, 사기꾼이다, 결별을 한다, 사람을 조심해라, 건강이라, 이게 문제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이제 그 제보도 있고 막 그러니까 지금 경찰이 본격적인 수사, 예, 뭐 강남 클럽이라는데, 클럽이라는 것이 술이 많고 춤이 많고 여자가 많죠. 이제 그런 데서 이제 마약이 불거지는 건데 전체 강남으로 조사를 확대한다.
어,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난 모양인데 그, 그 현재 업소는 이제 어, 문을 닫았고, 음, 그런데 어, 이 사람이 이제 음력으로 삼월 달에도 문제가 되고 음력으로 사월 달에도 문제가 돼요. 사월 달에 이제 더욱더 놀래는 달입니다. 놀래고 큰 충격적이 받는다 그러는 건데, 에, 문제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변화, 다툼, 충돌, 건강, 사고. 오월 달에는 오자가 사월 달에는, 또 삼월 달에는 이게 이제 원진이라는 것인데, 에, 근심, 갈등, 억울, 이별, 건강 다 문제가 돼요. 그건 이제 오월 달에 불안, 사월 달에 불안하고 깨지고 손해수, 에, 매매하면 손실이 있다, 건강사고, 가격한 행동 등등 여러 가지로 이제 겹치는 거예요, 이 상반기에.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문제가 되는 갑인데, 그 인터넷 보니까 이제 뭐 광주라고 고향은 나오고, 어, 돈을 많이 벌었나 봐요. 돈을 많이 벌었는지, 그 연예인이란 것이 특히나 가수들은 히트곡이 대단해 치면 대단한 겁니다. 그 지난 사람들, 나이 먹은 사람들 말 들어보니까 뭐 하루에도 뭐 집을 열 채를 사니 뭐 다섯 채를 사니, 그 심형래 씨도 한창 그 잘 나갈 때는 그렇게, 그렇게 했답니다. 그 집을 뭐 한 채도 아니고 열 채, 다섯 채씩을 살 정도로 하루에 돈을 벌으니 얼마나 돈을 잘 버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요즘에 청소년들이 특히나 여학생들이 연예인 되는 게 노망이죠. 이 사람은 아, 이제 연예인이니까, 어, 소리도 잘하고, 어, 연예인 그런 기질이 있다, 이제 이런 거예요. 그런 거 이제 뛰어나다는 건데, 그래서 이제 연예인이 됐고, 연예인이 됐고, 어, 또 도화살이 있으니까 또 연예인이 됐고, 이제 그런 식인데, 예, 예, 말도 잘하고 예술성이 뛰어나다. 예, 근데 또 인터넷을 보니까 뭐 필리핀에서 자기 생일에 뭐 육억짜리 파티를 했다고 그래요. 아, 여자들은 뭐 백, 백오십 명을 뭐 초대해가지고 했다는데, 그러면 여자들 초대하다 하면 그 술이 있을 것이고 또 부속적으로 문제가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이 상당히, 어, 이 얘기 들어보니까 문제가 많은 사람인데, 어, 나이가 이제 어리다 보니까 아, 인생사 뒤를 바라보지 못하고 앞만 보고 살아가겠죠. 그러다 보면 문제가 발생하죠. 인생사는 간단한 게 아닌데. 그래서, 어, 생일에 육억짜리 파티를 했다 그러니 그 육억을 없는 사람한테 기부했으면 크게 신문 났을 거 아니에요. 언론의 방송에. 예. 그거라고 생각해 보면은 많은 생각이 들어갑니다. 아이고 참, 이름이 좋아서 승리인지 승리하다가 승리에 도취돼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해보겠습니다.